세상 일이라는 것이 언제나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럴 때 사람들 대부분은 불평하거나 불만을 토로합니다. 자신의 무능에 대해 불평하기도 하고 세상의 불공평함과 환경을 탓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알렉상드르 비네는 세상 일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불가능한 일이 가장 좋은 진정제이다. 하나님은 나를 속박하심으로써 내가 나 자신의 주인이 되었더라면 모두 빼앗겼을 좋은 것들을 나에게 주셨다. 우리의 계획이 무산되고 좌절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엄청난 성공 뒤에 한없이 무너져 버리는 사람을 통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뜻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성공을 이루었지만 결국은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는 자신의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불가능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진정제입니다. 오늘 어떤 불가능 앞에서 좌절하고 계십니까? 뜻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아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 뜻임을 기억합시다. 어려운 상황에 감사하며 인내하시길 바랍니다.